안녕하세요. WritingAtoZ의 디아와
리아입니다. 최근 기록적인 온도 상승으로 인해 과학자들이 기후변화의 가속화에 대해 연구하고 있어요. 이는 매우 중요한 주제죠.
정말 그렇죠. 오늘은 catch someone off guard라는 표현을 중심으로 이 기사를 살펴볼 건데요. 이 표현은 예상치 못한 상황을 설명하는 데 사용돼요.
As extreme as this year's temperatures were, they did not catch researchers off guard. Scientists' computational models offer a range of projected temperatures, and 2023's heat is still broadly within this range, albeit on the high end.
여기서 catch someone off guard는 연구자들이 예상한 범위 내에서 일어난 일이었기 때문에 이번의 극단적인 기온 상승이 그들을 놀라게 하지 않았다는 것을 나타내요.
이 기사에서는 온난화의 여러 측면을 다루고 있어요. 예를 들어 지구의 평균 온도가 174년 만에 가장 높았다는 점, 엘니뇨 현상의 영향, 그리고 온실가스와 에어로졸 오염의 상호작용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죠.
또한 과학자들이 기후 모델을 통해 미래 기온 변화를 예측하고 이를 통해 기후 변화의 패턴을 이해하려고 한다는 점도 중요해요.
그럼 catch someone off guard를 일상적인 상황에서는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The sudden announcement of the test caught the students off guard.
이 문장은 시험 발표가 갑작스러워 학생들을 당황하게 했다는 의미로 사용되었네요.
포멀한 상황에서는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The company's abrupt policy change caught the employees off guard, leading to confusion and frustration.
회사의 갑작스러운 정책 변경으로 직원들이 당황해 혼란과 좌절을 겪었다는 말이에요.
오늘 배운 catch someone off guard라는 표현을 통해 다양한 상황에서 예상치 못한 변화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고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
See ya!
See ya!